오늘날 한국 사회에서 언론 검열, 즉 언론의 편중 현상은 과연 실제로 존재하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현재 한국 사회에서 언론의 편중 및 정치 성향별 보도 방식, 즉 언론 검열은 분명히 존재하며 이는 여러 자료와 지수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방송사별로 얼마나 다른지 구체적으로 짚어보자면 공영방송인 kbs는 중도 혹은 친정부 성향으로 정권이 바뀔 때마다 논조가 변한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embc는 상대적으로 진보 성향이 강하며 보수 진영이나 국민의 힘에 대한 비판적 고발성 보도가 많은 편입니다. 반대로 tv조선은 강한 보수 성향으로 진보 진영이나 민주당 관련 비판 뉴스가 많습니다. 이 외에도 jtbc는 중도에서 진보, sbs는 상대적 중립, ytn은 중도에서 진보 경향을 보인다고 평가됩니다. 심지어 우리가 뉴스를 가장 많이 접하는 네이버나 다음조차 에이아이 알고리즘이나 편집 체계에 따라 기사 노출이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걸까요? 각 언론사와 방송사는 저마다의 정치적, 이념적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이 뉴스 편집 방향과 관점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같은 사회적 사건을 다루더라도 방송사별로 큰 차이를 보입니다. 이는 뉴스뿐만 아니라 드라마, 예능, 시사토론 등 거의 모든 영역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객관적인 지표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경 없는 기자회 알에스에프가 발표한 세계 언론자유 지수에서 한국은 육십일 위로 문제있음 국가로 분류되었습니다. 즉 검열이 높아질수록 특정 보도 내용은 누락되거나 왜곡 편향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결국 오늘 영상을 조금 정리해보자면 우리가 보는 뉴스와 방송사별 보도 내용은 구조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각 언론사는 자신만의 정치적 입장에 따라 보도 내용을 선별하거나 강조하고 혹은 누락하는 사례가 실제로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언론 객관성은 국제 기준으로도 문제 있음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언론의 편향과 왜곡 행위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언론 검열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시각의 뉴스를 함께 비교하고 비판적으로 해석해야만 정확한 현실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뜻을 모아주세요.